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또 우리 각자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예배를 드리는 각 심령 심령 위에 필요한 바대로 넘치는 은혜와 복이 있게 하옵소서. 또 귀한 예물을 제목 제목에 따라 드리십니다. 드린 손길 위에 있어야 될 바대로 넘치는 은혜와 복이 있게 하시옵시고 이 귀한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선교의 지경이 넓혀지는 생명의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종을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함께해 주셔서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바로 대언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간 주시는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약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아, 특별히 지도자를 만난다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한 나라에 그리고 한 가정에 각자의 지도자의 인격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몸으로 깨닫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 한 나라뿐이겠습니까? 가정에서 부모의 위치가 그러하고 교회에서 목회자의 위치가 그러합니다. 아, 인간됨의 문제가 먼저요, 사람됨의 문제가 먼저입니다. 우리는 그런 위치와 자리에 있으면서 인격과 인간됨 또한 당연히 거기에 걸맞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릅니다. 오히려 지위가 높을수록, 많이 가진 자일수록, 많이 배운 자일수록 인격과 인격됨이 모자르는 경우를 우리는 역설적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자, 바른 인격과 바른 인간됨의 소유자는 먼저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바로 확실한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기분 따라, 감정 따라, 환경 따라 우왕좌왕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그에게서 이루어야 할 확실한 인생의 목적이 있고 가야 할 확실한 인생의 길이 있는 것을 아는 자입니다. 또 바른 인격과 인간됨의 소유자는 사명의식이 있는 자입니다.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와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해야 하는지 목숨 걸고 그 어떤 것과도 맞바꿀 수 없는 소중함의 가치를 느끼고 이 일을 해야 될 그런 사명의식을 깨닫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한 바른 인격과 인간됨의 소유자는 분명한 역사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생애 철학과 목적이 분명한 그런 사람이 바른 인격과 인간됨을 갖춘 바른 지도자입니다. 자, 그런 지도자를 가진 나라면 그 나라는 복된 나라요, 그 국민들은 복된 국민들입니다. 그런 지도자가 있는 교회면 그 교회는 평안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그런 지도자의 인격을 가진 가정이라면 그 가정의 자녀들은 행복한 자녀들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본문 말씀의 일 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강한 자는 누구를 말하는가? 우리는 보통 강한 자라고 하면 어떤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 경제력도 있고 남보다 모든 면에서 지식적이든 권력이든 힘이든 능력이든 뛰어난 사람을 강한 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이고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그와 정반대의 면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의 강한 자는 바로 온유한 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적으로 이치를 볼 때에 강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 같은데 성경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단히 중요한 의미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삼국지에 보면 여러 힘센 장비들이 나옵니다. 장군들이 나옵니다. 장사가 나옵니다. 자, 거기에 관운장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장비가 나옵니다. 자, 그들의 힘과 능력을 볼 때는 리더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아니하고 오히려 왜소한 온유한 성품의 유비가 그들의 리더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어떤 면에서 말을 많이 하는 자보다 남의 말을 즐겨 들어주는 자가 오히려 더 강한 자입니다. 저희가 농촌에서 목회할 때에 믿지 않던 한 노인이 자기 아들을 장가 좀 보내달라고 중매 좀 서달라고 찾아와서 무려 일곱 시간 가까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쉬지 아니하고 자기 자녀에 대해서 또 자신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무려 일곱 시간 가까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그분이 저희 교회에 나오시게 되었고 또 돌아가실 때에는 그분의 장례 예배까지 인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끝까지 들어줄 때에, 인내할 때에 거기에 생명이 구원되는 역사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면에서 약자는 말하는 자요 듣는 자는 강한 자입니다. 거기에 생명이 구원되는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심오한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강한 자가 누군가? 그것은 이해력의 한계를 말합니다. 즉 어디까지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는 음식을 예를 들면 강한 자는 어떤 음식도 즐겨 먹고 또 먹는 대로 소화도 잘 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한 자는 가리는 음식도 많습니다. 먹는 것이 즐거움보다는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 또 여행을 해보아도 건강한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에너지가 솟아납니다. 그러나 여행하는 가운데 약한 사람은 내내 힘들어하고 그리고 다녀와서는 며칠씩 녹초가 되어서 꼼짝을 못하는 사람을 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정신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강한 자는 어떤 말도 다 수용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자신에게 향한 좀 듣기 거북한 충고와 질타도 결국 나를 위한 말이겠거늘 하고 달겨 드십니다. 그러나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은 조금만 기분 나쁜 소리를 들어도 들고 날고 뜁니다. 너는 잘났냐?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싸우려 듭니다. 자, 이처럼 나이가 몇이건 간에 이런 사람은 그의 정신세계가 낮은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강한 자와 약한 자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가? 여러분, 이 질문은 각자 개인적으로 생각해야 할 아주 중요한 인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깨닫는 은혜를 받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까지 연결되지 못하고 적용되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이 삶 속에서 실천되지 못하고 적용되지 못하고 머릿속에서만 머물러서 인체로 말하면 머리만 커지는 모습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오늘 한국 교회만큼 성경 공부 많이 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는 나라도 없습니다. 구역 예배, 심방 예배 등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예배를 드리고 모임을 갖고 말씀을 듣고 배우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성경 말씀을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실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오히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 기독교인들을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말을 듣고 있는 경우가 또한 얼마나 많습니까?
이처럼 계속 듣는 단계에서 머물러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이 악순환이 이제는 고쳐야 합니다. 이제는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무섭다고 하지만은 말씀의 실천의 삶을 잃어버린 기독교인의 그 잘못된 모습이 오히려 영적으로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실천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이런 약한 자입니다. 교회 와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제부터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신뢰와 섬김의 모습으로 살겠다라고 다짐하지만은 집에 돌아가서는 평소의 모습대로 아무렇게나 그저 되는 대로 살아나가는 모습들이 또한 얼마나 많으십니까? 교회 와서는 천사의 모습으로 천사의 마음을 갖고 있다가 세상에 나가면 사탄의 일을 쉽게 쉽게 합니다. 천국과 지옥을 왕래하는 것입니다. 말씀도 많이 보고 뜨겁게 찬송 부르고 기도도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은 오히려 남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삶의 실천의 자리에서는 전혀 변화가 없는 모습. 여러분, 이런 자는 약한 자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약한 자와 강한 자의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약한 자의 입장에서 강한 자를 볼 때는 저런 사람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우상의 제물을 갖다가 마음대로 먹는구나, 우상의 제사에 동참하는 저런 나쁜 사람 있나 라고 비난을 합니다. 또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놓고 볼 때에 비난을 이렇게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별거 다 꺼리네. 감사하면 먹으면 되지 믿는 사람이 뭐 그렇게까지 이것저것 따지고 사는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 일리가 있지만은 이럴 때 강한 자와 약한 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강한 자의 기준이 있습니다. 강한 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보니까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라고 했습니다. 약점을 담당하라. 여러분, 강한 자라고 해서 자기 도취에 빠지면 안 됩니다. 자기만이 옳은 것이 아닙니다. 자기 말만 맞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만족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강한 자, 언제나 강한 자가 자기가 목적이 되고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를 기쁘게 할 것이 아닙니다. 또 중요한 것은 권을 다 쓰지 말 것이요 라는 본문이 그 이후에 나옵니다. 자, 권을 다 쓰지 말라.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자, 그는 권위 있습니다. 사도로서 당당히 주장할 권위 있지만은 그 권리를 다 주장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여러분, 돈이 있다고 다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이 있다고 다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기 권리를 자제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내가 돈을 쓰고 싶어도 스스로 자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치하지 말 것입니다. 낭비하지 말 것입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지 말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권을 다 쓰지 마라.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제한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스스로가 제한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약한 자를 위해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강한 자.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약한 자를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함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고기를 안 먹어서 다른 사람에게 시험이 되지 않을 수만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사람이지만은, 강한 자이지만은 영원히 먹지 아니하리이다. 그까짓 것 안 먹으면 그만이 아니냐. 한 사람의 시험에 빠뜨리는 것이 얼마나 아픈 일인데, 한 사람 구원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그래서 나는 고기를 먹지 아니하리라. 그런 그런 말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강한 자가 되십니까? 강한 자가 되었다면 스스로 약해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강한 자이지만은 약하게 자기를 기쁘게 아니하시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 결과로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많은 비난을 받습니다. 어리석다는 말도 듣습니다. 바보 같다는 말도 듣습니다. 미쳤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강한 자가 지녀야 할 바른 태도입니다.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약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남의 약점을 내 기회가 말할 기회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올라설 기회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약한 점을 마땅히 내가 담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내가 담당하는 것입니다. 그때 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의 모습으로 비칠 수도 있습니다. 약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강한 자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사 절에 보면 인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맞습니다. 참아야 됩니다. 오랫동안 참아야 됩니다. 아무 비판도 하지 말 것입니다. 강한 자, 아는 자, 있는 자, 자유자가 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 위해서 기꺼이 내가 가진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가 바로 강한 자입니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이런 귀한 믿음의 실천을 이루어 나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만나지는 사람들 가운데 얼마나 약한 자들이 많습니까? 그 약한 자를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아픔을 우리가 감싸 안고 내 아픔의 이상으로 받아들이고 내 고통의 이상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를 권면하고 그를 말씀으로 인도할 때에 거기에 생명의 구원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강한 자가 되어서 약한 자와 함께 강한 자의 모습으로 섬기며 나누며 베풀며 긍휼히 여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먼저 주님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또한 먼저 강한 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약한 자 약점과 어리석은 자의 미련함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이르러 주님의 제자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들의 모든 약함과 부끄러움과 그리고 나약한 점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강한 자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의 은혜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이 마음과 이 정성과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